아주대학교 2015학년도 수시 인문계열 문제 보겠습니다. 아주대는 400자씩 4문제 단답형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고, 문제 1번 그룹에서는 제시문을 비교하라, 그리고 문제 2번에서는 비판하라 이런 문제를 출제했고, 전체적인 주제는 군주의 덕목을 주제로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2번에서는 각각의 제시문을 적용해서 도표를 설명하라 이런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문항별로 서술 방향 확인하겠습니다. 1-1에서는 군주의 덕목과 그 이유를 중심으로 가나를 비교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1-2에서는 다에 나타난 족장과 구성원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고 이를 근거로 나에서 제안하는 군주의 통치 방법을 비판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답안 서술의 키워드를 보게 된다면 일단 가의 주장에 대해서는 인과 의라는 키워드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것을 잃었을 때 나라가 위태로워진다. 이러한 것의 근거 서술, 그리고 나에서는 힘과 지략이라는 키워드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용할 줄 모르면 군주가 자리를 지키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전체적인 채점의 키워드라고 대학 측에서 밝히고 있고, 1-2에서는 다에서 족장을 구성원의 욕구에 의해서 선택된 자로 본다는 이러한 키워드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 구성원과 동의를 매개로 균형적 관계를 이루게 된다. 이것이 다에 대한 핵심적인 채점의 기준이다. 이것을 토대로 나를 비판하는 서술에 있어서는 구성원의 필요와 동의에 의해서 권력은 정당화되며 상호 대등성과 공동체성이 있을 때 그것은 올바른 통치 권력으로 기능하게 된다. 이러한 내용이 비판에 포함시켜야 된다. 이렇게 대학 측에서 채점 기준을 밝히고 있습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1-1입니다. 가와 나는 모두 집단의 지도자로서 갖추어야 할 덕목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지만 그 내용과 그 이유에서 차이가 있다. 가에서는 왕으로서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인과 의를 제시하여 의로운 지도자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다. 이는 나라의 가장 윗사람으로서 왕이 의롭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 구성원 전체가 각자의 이익만을 추구하게 되어 결과적으로 나라 전체가 위험에 빠진다고 보기 때문이다. 이와 달리 나는 자신의 뜻에 따라 사람들을 이용할 수 있는 힘과 지략을 지닌 군주의 능력을 강조한다. 이는 인간이 본래 사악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으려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약속을 어기고 자신의 본심을 숨기며 사람을 기만할 줄 알아야 군주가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이다. 1-2입니다. 다에 등장하는 족장은 구성원의 동의에 의해 정당성이 부여된 권력을 지닌 존재이다. 족장은 누군가 특권을 누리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집단 그 자체를 유지하려는 구성원의 욕구와 의식에 따라 선택된 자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족장과 구성원은 권력을 가진 족장이 구성원을 일방적으로 지배하지 않는 서로 간의 동의에 따라 형성된 균형적인 관계를 이루고 있다. 이와 같이 구성원들의 동의와 균형을 전제로 하는 다 입장에서 볼 때 나에서 주장하는 군주의 통치 방식은 권력의 본질과 구성원에 대한 태도의 측면에서 문제가 있다. 나는 군주로서의 권력이 구성원으로부터 부여된 것이라는 점을 망각하고 있고 또한 권력의 근원인 구성원들을 불신하고 자신의 필요에 따라 기만할 수 있는 존재로 바라보기 때문이다. 문제 1번 그룹에 대한 답안입니다. 2-1과 2-2에서는 도표 문제를 출제를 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를 바탕으로 실험 1을 그리고 나를 바탕으로 실험 2를 설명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도표 먼저 살펴보게 된다면 일단 첫 번째 도표에서는 정상적인 사람들은 배가 고플 때는 먹지만 배가 부르면은 자신의 내적 상태에 따라서 배가 부르면 숟가락을 딱 놓는다, 이것을 엿볼 수 있지만은 비만인 사람들은 배가 고프나 배가 부르나 늘 먹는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내적 상태와 상관없이 늘 먹을 것을 손에 들고 다니는 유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 두 번째 표에서는 외부 자극에 대한 그런 반응을 엿볼 수 있는데 정상인 사람들은 맛이 나쁘거나 좋거나 적당한 양에서 먹고 끊을 줄 안다, 이것을 엿볼 수 있지만은 비만인 사람들이 맛이 나쁠 때 조금 먹는다고 해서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왜? 맛이 좋다 생각되면 끝없이 먹기 때문에 좋은 맛을 찾아서 역시 손에 음식을 끊이지 않고 갖고 다니는 그러한 모습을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문제 2번에 대해서는 먼저 첫 번째입니다. 정상 체중 집단이 배고픈 상태와 배부른 상태에서 차이가 크다. 비만이 배고픈 상태와 배부른 상태에서 차이가 적다. 제시문 가는 신체 내부 요인의 영향에 대해 기술하고 있다. 정상 체중 집단은 신체 내부 상태에 따라 섭취 행동을 조절하고 있다. 이것이 언급됐을 때 모든 점수를 주겠다. 그리고 문제 2번에 대해서는 비만 체중 집단이 아이스크림 맛에 따라 섭취량의 차이가 크다는 점을 언급하고 정상이 섭취량의 차이가 작다는 점을 언급하고 나는 외부 요인의 영향에 따라 기술하고 있음을 언급한 뒤 비만 집단은 외부 요인에 따라 섭취 행동에 영향을 받는 것을 언급하면 역시 점수를 부여한다. 이렇게 채점의 키워드 기준을 밝히고 있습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정상 체중을 가진 사람들은 배가 부를 때 크래커를 먹는 양이 배가 고플 때보다는 크게 줄어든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그러나 비만인 사람들은 배가 고픈 상태와 부른 상태에서 크래커를 먹는 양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 제시문 가는 유기체의 욕구해소 행동과 관련해서 신체 내부 요인의 영향에 대해 기술한다. 정상 체중 집단은 신체 내부 상태에 따라 섭취 행동을 조절하기 때문에 배가 부른 상태처럼 신체가 더 이상의 열량을 필요치 않을 때는 음식 섭취를 줄이기 때문에 적정 체중이 유지된다. 이에 비해 비만 체중 집단은 정상 체중 집단보다 신체 내부 요인에 덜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배가 불러서 더 이상의 열량이 필요치 않을 때에도 음식 섭취를 줄이지 않아 비만이 유지된다. 두 번째입니다. 비만 체중인 사람들은 아이스크림 맛이 있을 때 먹은 양이 맛이 없을 때보다 확연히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정상 체중인 사람들은 아이스크림 맛에 따른 먹는 양의 차이가 그다지 나지 않는다. 제시문 나는 유기체의 욕구해소 행동과 관련하여 외부 요인의 영향에 대해 기술한다. 비만 체중 집단은 신체 내부 요인보다는 외부 요인에 의해 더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다. 즉, 비만 체중인 사람들은 내적 신체 상태에 비교적 둔감하기 때문에 외적 자극이 그를 유혹하는 한 비록 신체가 더 이상의 열량을 필요치 않아도 계속 음식을 먹게 된다. 이에 비해 정상 체중 집단은 외부 요인의 영향을 받는 폭이 상대적으로 작다고 볼 수 있다. 설명 마치겠습니다.